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화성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, 화성시 학교밖 청소년 지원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송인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화성시 자살예방센터의 전준희 센터장님이 생명띠 잇기 캠페인의 두 번째 주자로 저를 선정해 주셨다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렸는데요. 영광입니다. 감사하고요. 이 정신건강 문제는 화성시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사실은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정신건강 문제를 한 기관이나 한 개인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가 같이 참여해서 함께 풀어가고자 하는 그런 노력 일환으로 아마 이 캠페인이 시작된 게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제가 몸담고 있는 기관에도 사실은 많은 청소년들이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느끼는 거는 청소년들한테 필요한 것은 어떤 질책이나 잔소리보다는 따뜻한 격려, 칭찬, 응원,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아무쪼록 이 캠페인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주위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, 그리고 칭찬, 격려, 응원 전해주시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다음 주자를 선정해야 되는 것으로 <laughs> 알고 있는데요. 청소년 분야에서 또 이렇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가족입니다. 화성시의 건강한 가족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서 애쓰고 계신 화성시 건강가정지원센터의 유희센터장님을 제가 다음 주자로 모시고자 합니다. 제가 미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. 네, 유희센터장님이 충분히 흔쾌히 승낙을 해주실 거라 제가 믿고 있습니다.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